안녕하십니까. 우리사랑교회 김성봉 목사입니다. 우리사랑교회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께 받은 사랑으로 자신을 사랑하고 또 그 사랑으로 이웃을 사랑하는 그런 교회를 꿈꾸고 있습니다. 쉼과 회복과 치유와 안식이 있는 건강한 교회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십자가의 두 기둥처럼 하나님을 깊이 사랑하고 또 그 사랑에 쏟아부어 주신 사랑에 힘입어 이웃을 사랑하고 자신을 사랑하는 건강한 교회, 균형 잡힌 아가페 person의 제자를 양육하는 것을 꿈꾸고 그 길을 걷고 있습니다. 특별히 분주함과 여러 가지 상처로 힘겨운 현대인들에게 하나님과 예배와 말씀과 기도 가운데 쉼 그리고 회복, 그렇게 해서 회복된 사람들이 치유되어 이제는 세상을 향해 나아갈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세상을 섬기는 우리 사랑교회로 인하여 주변과 이웃이 풍요로워지는 그런 축복의 통로되는 교회를 꿈꾸며 함께 동역하고 있습니다. 저는 우리 사랑교회를 섬기고 있는 김성봉 목사입니다. 여러 교회에서 부교역자를 경험한 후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10년 전부터 우리 사랑교회를 담임하며 섬기고 있습니다. 우리 사랑교회의 목회자이지만 높은 강당에서 성도들을 향해 야단하고 꾸짖는 사람이 아니라 함께 손을 잡고 예수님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을 향해 신앙의 여정을 같이 하는 선두양과 같은 목회자가 되는 것이 꿈이고 저의 가치입니다. 그래서 저의 설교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하라라는 두잉의 설교보다 주님이 우리를 이렇게 해주셨으니 함께 걸어갑시다 라는 간증 형식의 또 비잉의 설교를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5분 설교, 30분 설교에 익숙한 제가 우리 귀한 집사님의 권유로 5분 설교에 도전하게 되었습니다.
5분 설교는 예수님께서 율법사의 질문에 따라 어느 계명이 크니까? 라는 질문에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율법의 완성이요 핵심이라고 정리하셨던 것처럼 또 성경의 수많은 성경 구절 중에 한 구절을 압축하여 뽑으라면 요한복음 3장 16절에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는 말씀을 꼽는 것처럼 5분 설교는 긴 설교보다 one take 그리고 one point 설교, 한 가지에 초점을 맞춘 그 초점에 일괄적으로 흘러가는 설교를 하게 될 것 같아 도전하게 되었습니다. 기도 제목은 매주 작성하여 올리는 이 설교를 통하여 혹 상심하고 또 혹 마음에 아프고 또 가나안 성도라고 하는 교회를 떠나 교회 밖에서 예배하는 이들이 하나님과 또 성도의 어머니라는 칼빈의 이야기처럼 교회 공동체 속으로 함께 들어와 천국을 향해 동역하며 걸어가는 기회가 되는 그런 영상이 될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